제이디원! 제이디원!
감사합니다.
제이디원!
공연 인사드리겠습니다.
제이디원! 제이디원!
네, 반갑습니다. 신인 아이돌 제이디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 날씨도 덥고 그렇게 되게 많은 분들 이렇게 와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 즐거우세요? 네! 저도 오랜만에 많은 분들 앞에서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즐겁고 오늘 기분이 너무 좋네요. 어, 저 말고도 오늘 되게 다양한 아티스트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끝까지 자리에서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재밌게 즐겨주실 거죠?
네!
네, 감사합니다. 어, 그럼 이제 최근 곡이죠. 어, 에러 사공오라는 제 노래 불러드리고 보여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이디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상다리 안 꺾었어.